요즘 이제 부부의 세계가 눈물이 툭 떨어져.
반전에 반전 또 반전.
난 정말
그래.
마지막에 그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동치미 방송을 나갔었는데 그전에도 몇 번 자주 뵀었지만 거기 가서 당장 너무 모시고 싶은 거야. 왜냐면 요즘에 할 얘기가 너무 많아갖고
음.
어,
그래서 덜커덕 전화를 했더니만 다행히. 근데 저는 이렇게 나와주실 줄 몰랐어요.
저요? 너무 쉽게 허락을 했나 보다.
그렇지.
어, 좀, 좀, 좀 줄다리기도 하고 뭐 조건도 걸고 이래야 되는데 난 그냥 김미경 선생님 좋아하니까 음, 설레할 필요는 없어요.
너무 쉽게. 어, 근데 어, 왔구나. 근데 이제 나 이게 진짜 솔직히 말해서 고민 상담해도 되나?
음. 네, 왜요?
<laughs> 오자마자 내가 왜 고민 상담을 해?
갑자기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여자가 오십오 세쯤 넘어가면 여자가 아니야?
음, 음. <laughs> 여자이고 싶구나. 여자이고 싶으세요?
아니, 당연하지. 그게 죽을 때까지 변하는 게 아니잖아.
아니 근데 이, 아니요, 여자예요. 예.
나, 내가 생각해도 아무도 나를 좋아할 남자가 없는 것 같아, 이제.
아니야, 그거는 본인이 주변 사람들이 신호를 보내는데 그거를 설마 나한테 이 인간이 이런 생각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응. 응. 사람들이 다 무서워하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약간 먼저 다가가야 되는 것 같아.
응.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수록 먼저 자기가 자기 감정을 표현해야지, 예전처럼 젊었을 때처럼 아 누가 나한테 말 걸어주겠지, 누가 나한테 호감을 뭐 표현하겠지, 누가 나한테 전화번호 달라고 하겠지 이러지만 절대 그러지 마요.
아, 응. 음. 응.
그래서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명함 뿌리고 다니잖아.
응. 응.
누구라도 하나라도 걸리라고. 예, 전화 오라고. 나도 여기 오기 전에 요 앞에서 누가 명함 주더라고.
응.
이, 이 동네 파출소장님이셔요. 예, 마포경찰서에 계셨었는데 어 기억 안 나냐고 해서 내가 여기 마포에 살았었거든.
그 아저씨가 왜? 응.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여기 파출소장으로 오셨다는데, 예, 바로 여기 뭐, 뭐, 뭐 한 거 있으면
여기 연남파출소장으로 오셨대요? 응.
이게 이렇게 명함을 주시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나이 되시면 명함을 먼저 뿌리고 다녀야 돼.
아, 먼저.
그러니까 전화번호 막 아무나 주고 다녀고 그래라고.
아무나 막 주고 다니래.
아무나 주고 다니라고.
아무나 주라고 이걸?
어, 주라고 전화번호를. 뭘 그렇게 애껴 애끼긴.
알았어. 알았어요. 막 줄게요. 전화번호 이제.
이제 조금 지나면 똥 돼요.
나 똥대?
아무도 안 찾아.
<laughs>
멀쩡할 때 막 전화번호 주고 그래요.
알았어요. 어.
명쾌하네 상담 답이.
아니, 그러니까 뭔가 되게 그,
응, 응.
음, 네요.
그거 알아요?
되게 상담하고 싶어.
저요?
그게 왜 그러냐?
아.
진짜 많아요, 그런 분들이.
그치?
예.
어.
친구처럼 편하게.
아, 나도 그런 거를 되게 느꼈거든.
예.
음.
잘 들어주고 잘 말해주고 그럴 거야.
음.
너, 너도 해.
그
상담할 거 있으면 빨리.
어, 그, 나 지금 막 돌리고 있어.
왜냐
뭐 상담할 거 있나?
어, 너 빨리 해. 너 상담할 거 있지 않아?
상담할 거 있으면 결혼하셨어요?
네.
아,
네. 아, 딸이 스물다섯 살이에요.
아 그래? 왜?
네.
응, 응.
진짜요?
네.
너 일부러 인연.
결,
너 지금 그 얘기
<laughs>
우와 대박이다.
들으려고, 어머, 스물다섯 이거 들으려고 너 지금 그렇게
아, 그러면
우와.
말하는 거잖아.
딸이 스물다섯 살이에요.
유도하고. 그래서 빨리
<laughs>
어.
상담이나 해.
무슨 상담?
아, 별 문제 없으시죠, 그러면 부부는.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특히나 요즘 이제 부부의 세계가 워낙에 너무
정말 너무 재밌어.
우리 그 얘기하자. 너무 재밌다, 진짜.
재밌잖아. 내가 매화 난 빠지지 않고 난 보고 있지.
너무 재밌어. 그니까.
조심해.
뭐,
너도 언제 내 꼴 날 수 있어. 막, 막 김희애, 김희애
오.
김희애.
선배님 알아요? 제가 요즘에 어제 보고 하, 이거 내가 성대모사 어디서 연습해가지고 꼭 써야 되겠다.
아, 어, 해야 돼.
근데 여기서 쓰기엔 너무 내가 좀 아깝다. 이거 쓰기엔.
아.
에이, 좀 해. 그래도 한번 해봐.
돌, 돌 던지고 그 개가 집에 왔을 때. 네, 아깝다. 나중에 딴 데서 써야 되는데. 살짝만 보여줬어요. 네.
어,
옛날에 완전한 사랑 나랑 같이 했잖아.
아.
아, 그럼
김희애 누나가 차인표, 김희애, 이승연, 나 이렇게 해서 완전한 사랑 김수현 선생님도 같이 했거든.
음. 음. 음.
그때 이제 시한부 인생.
어때? 김희애 씨 진짜 이쁘게 생겼지?
아, 너무 이쁘죠.
연기도 너무 잘해.
아우, 최고죠, 연기. 연기가 너무 최고인데 희애 누나가
어.
응,
이렇게 대본 연습하는 자리에서도 대사를 되게 작게 해요.
응,
그러니까 에너지를, 그러니까 작가님이 여기 옆에 있고 감독님이 옆에 있으면
안 뺏기려고.
응,
응.
요분들만 들려. 되게 작게 해.
음,
그 상대 배역 남자 주인공만 들리게. 그 나머지 우리 같은 애들은 저 찌끄레기에서는 안 들려.
음.
그래서 되게 이렇게 봐, 보고 싶잖아.
어, 그렇지.
희애 누나 연기 너무 잘하니까.
음.
그러면 혼자 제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당신만 뭐 그랬으면 안 돼. 그러는데 눈물이 툭 떨어져.
대본 연습할 때도, 오 마이
대본 연습 때, 대본 연습 때.
진짜.
갓.
그러니까 감정에 몰입을 해가지고 굳이 리허설에 그렇게 눈물까지 흘릴 필요는 없잖니?
그러니까, 그니까.
뭐 이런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음.
와, 너도 봐, 그거 부부의
음.
너무 잘해.
세계에서?
너 엄청 봐.
근데 너무 잘해. 부부의 세계
봐.
그거 안 보면 대박 안 되잖아.
대박이죠.
보, 보, 완전
대박이죠.
응,
본방사수 해야지.
본방사수.
나는 솔직히 삼 회 땐가 알게 됐어.
응, 응, 응. 아,
음,
그래갖고 일, 이 회를 보는데 웬만한 드라마는 몰아볼 때는 조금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잖아.
응,
삼십 초씩 빨리
맞아, 맞아, 맞아.
응.
지나가면서. 근데 그거는 지나갈 수가 없는 거야.
지나가면 안 돼, 그건. 응, 응.
음,
그래갖고 막 몰입해서 보는데 아, 그 이태호 걔 어떻게 하면 좋아?
음. 아주 아찔이지.
어떤 거.
근데 그런 남자 되게 많아요.
그래?
되게 많아요, 그런 남자.
언니 멋있다 그래.
그 뭐가 멋있어 걔가.
젊은 애들은 삼십 대, 사십 대 초반 애들은 멋있다고도 해.
그런 남자한테 걸려봐야지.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부인이 그렇게 집도
또 그러지.
응, 응,
예,
사고 일도 하고 또
응, 응,
예.
상처도 있는 부인이잖아. 그 찌질한 열등감을
음,
응, 응,
왜 그 여자한테 그런
음.
응.
식으로 표현하고 대부분 있지 열등감 많은 남자들이 바람핀다?
그런 적 있으셨나 봐요. 굉장히 감정이입되시네.
아니 모든 여자가 다 감정이 없대 이거는.
<laughs> 부부끼리.
근데 나는 오 회, 오 회 때 정말 뒤로
어,
막, 어,
넘어가는 줄 알았어. 내가 진짜 그 심정이 그런 거
응, 응,
응.
알잖아. 왜 나는 돈 버느냐고 너무 힘들었어.
응,
맞아요.
응, 맞아.
그래서 애를 볼 시간도 없었어.
음,
근데 네가 내
음,
음,
아들을 볼 수 있는 게 한 건 내가 돈 벌어서 준 너한테 준 시간적 선물이야.
음,
감히 그걸 네가 애를 키웠다고 말해? 김희애 심정이 이거잖아.
음,
음, 음, 음,
내가 너한테 선물 준 거야. 내가 돈 다 벌었기 때문에 너는 아들이랑 있을 수 있었잖아.
음.
음, 음,
근데 마치 그게 자기가 되게 아들한테 신경 썼고 너는 아들을 안 본 것처럼 이게 완전
맞아.
음, 맞아.
개싸가지 짓을 했잖아 이놈이.
음,
그러니까 김희애가 열이 확 받았는데 이 아들은 아직 어리니까 애가 아무것도
음, 음,
음.
모르니까
음.
아빠가 나를 놀아준
아빠가 나를 도와줬다고.
그럼,
거야.
야, 마 너랑 아빠랑 있을 수 있는 시간은 내가 준
음,
저 죄송한데
선물이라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주변에 비슷한 일 겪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가 봐요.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우리 우리 돈 버는 여자들 많이 있거든.
굉장히 막 감정이
어, 어,
아니 그게 내가 왜 공감할 것 같으냐면 요새
올라오시네. 예.
음,
어, 남자보다 돈을 잘 벌고 그런 여자들이 되게 많지.
많지. 예.
많지.
그래서 여자들이 막 해외 출장도 가고 막 일 많으면 집에
맞아, 맞아.
음, 음,
잘 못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그걸 하잖아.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에, 이게
음,
음,
쫙 판을 깔아놓고 나서 에, 이혼할 때 이걸 이렇게 하잖아. 너는 애를 안
예,
음, 음,
받고 뭐 이런 거면
음,
음,
김희애를 되게 불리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김희애가 마지막
맞아.
음,
쓴 방법 봐라. 얼마나 무섭냐.
맞아.
음.
음, 때리게.
남편을 자극해서 자기를 뒤지게 죽을 만큼 때리게 해서 몰아붙이잖아.
그래, 그래, 그래.
난 정말
마지막에 그, 야, 그러니까,
죽음을 각오한 사수. 그러니까 어디 여자를 건드려, 어디 애를 뺏어가 죽을라고.
음, 마지막에 대형 티비 콱 깨지는데 김희애 누나 머리로 팍 깨는데 정말
음. 어, 진짜 아팠겠어. 너무 무섭게 찍더라.
어, 어,
아, 이게 뭐 연기가 워낙 뛰어난 거고요. 이제 그게 막 받고 이러진 않아요.
음.
연기 배우자들. 예.
근데 반전에 반전 또 반전. 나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너무 잘하죠. 예. 그 시즌 일, 시즌 이를 그냥 한국에서는 한 번에 그냥 시리즈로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영국 드라마라서.
음.
근데 그거 알아요?
아,
음, 음,
텔레비에서는 욕 같은 거 안 나오잖아.
음,
김희애가 욕하는 거 있어.
음.
미친 새끼 이러는 거 있는데
음.
그래, 개새끼도 있고.
그게 어 근데 그게 저기에선 다 나와. 왓챠에서는 다 나와.
아, 속으로 이렇게
아, 어,
무삭제판으로 나와.
돌아가면서, 아, 이렇게
무삭제로?
무삭제로 나와.
휙 돌면서
오, 음.
그래 어 그런 그런 거 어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
미친 새끼 이런 거 우리가 평소에 하는 거.
그, 그, 그 욕을 진짜 하는 게 티비에서는 안 나오는데 왓챠에선 다 나와서 훨씬 리얼해.
어, 그래, 하잖아. 어, 어.
너 왓챠로 봐.
그래, 알았어.
왓챠하고 뭐 관계 있으세요?
관계 없어.
전 제이티비씨 투로 막 이렇게 재방 시리즈 쫙 할 때 몰아보거든요.
응. 응.
요즘 제이티비씨 투가 삼십구 번에 나오더라고요. 전 일하다가 늦게 가잖아요.
응, 응.
늦게 들어가면 새벽에 이렇게 계속 본방, 재방 이게 바로바로
그치, 해.
맞아, 맞아.
되더라고.
맞아요.
그 전에 이태원클라쓰. 저도 이제
음.
어, 맞아, 맞아.
일하다가 어, 어,
그것도 재밌어요.
제이티비씨, 요새 제이티비씨가 드라마 잘 찍는다?
제, 제이티비씨가 드라마가 그 다음 다음도 너무 괜찮아.
어, 다 좋아. 다 좋아. 아,
예.
그 제이티비씨랑 뭐 관련 있어요?
저는 뭐 없지만 거기가 홍씨 댁이더라고요.
아,
제이티비씨가.
그 홍씨가 또 가, 그
아,
저도 홍씨예요.
홍씨예요?
예, 남영 홍자 석자 돌림.
알아요.
그쪽 다 석자 돌림이잖아. 근데 그 양반들은 한 번 종씨지.
근데 그 종씨요?
알고 보면 종씨고 이렇게 한 달에 걸치면 다 이렇게 하는데 그걸 내가 안 하고 그냥 공정하게 나는 캐스팅 기다리잖아요.
<laughs>
알고 보면 집안 사람인데.
생각보다 되게 공정한 사람일세.
그럼요. 저는 한 번도 나는 저는 절대 청탁 안 해요.
공명정대한 사람일세.
제가 들어주면 들어줬지.
음,
음. 아니 근데 이태원 클래스에서 나오는데 되게 반가웠어요.
모르죠. 아, 저요. 이태원, 이태원 얘기니까 제가 나오는 거죠.
음, 음,
이태원이 너무 어울리잖아.
네.
어울렸어.
그치, 이태원 터지.
음,
근데 박서준 그 머리 있잖아요. 그거 아무나 하면 안 되지, 그 머리.
음. 요즘에 그거 따라하는 애들 몇몇 봤는데
봤어?
똥망아지.
어때?
망쳤어.
그래.
그건 박, 이게 얼굴이 기본이 돼야 되거든.
어, 그래, 맞아.
그건 박서준이니까 그게 어울리는 거지. 이게 아무나 어울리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오늘 홍석천 씨 나오니까 너무 좋다.
어,
연예계 얘기 다 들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
제가 털기 시작하면 이거 한편으로 안 되는데.
어, 어떡해.
뭐 남자 연예인 누가 누구랑 사귀는지, 예, 누구랑 언제 헤어졌는지, 아직도 만나는지
G, G.
오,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다 오늘 여기서는 내가 좀 털어줄게요.
오, 음.
그게 다 열 몇 개가 다 자기가 산 아니 임대였어요.
아, 다 있는데
아, 근데.
그럼 무슨 돈을 벌어 못 벌지.
내 말이.
그 매장이 생겼더라고요. 일 층에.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하-, 캔버스 가방이 하나도 안 예쁜데 너무 세련되고 너무 예뻐갖고 갔더니 <gasps> 가벼워. 책 다섯 개 넣었는데 다 들어가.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무조건 요새는 거의 그 마르헨제이 가방만 들어요. 유튜브 대학생들은요, 공부하기로 작정하고 들어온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나를 위한 가장 실용적인 책가방은 아마 고등학교 이후에는 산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자기 스스로에게 책가방을 선물하는 순간 나는 그 가방과 함께 자기 꿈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책가방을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백을 사는 게 아니고, 어, 내 꿈을 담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을 산다. 정말 내 친구 같은 공간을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딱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랬어요.